어딘가에 눌린 듯한 느낌을 갖는 기간이 벌써 이 년 이상 지냈습니다. 어르신들은 아무 일 없으면서도 눌린 듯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 가운데 눌린 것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마음대로 즐겁게 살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떠나서 마음대로 사는 것 또한 눌린 방법 등, 어, 눌리게 이렇게 살아가는 자유롭지 못한 어떤 모습이 아니겠나 생각되어집니다. 한 이, 삼 년 전에 <clears throat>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이렇게, 어, 이렇게 티비엔인가요? 뭐 정확히 종편 방송에서 나온, 어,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어, 그 미생이라는 드라마를 그때 당시에는 보지 못했고, 저로서는 이제 만화를 보고 또 이렇게, 어, 유튜브에 올라온 미생이란 드라마를 잠깐 잠깐 봤습니다. 미생이라는 것은 바둑에 있어서, 어, 두 집이 정확히 생기게 되면 그 집은 완성된 집입니다. 근데 한 집이면 언젠가는 그 집이 망하게 되는 집이 바로 대마입니다. 그런데 이 미생이라는 것은 두 집이 생기지 못하고 한 집 정도로 계속 유지된 상태가 바로 미생입니다. 어, 이걸, 어, 이렇게 젊은이들 가운데는 지금 비정규직을 이렇게 일컬어서 미생이라 그렇게 표현되기도 하고, 언제 그 직장에서 이렇게 쫓겨날지 모르는 상태, 그것을 미생이라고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그 드라마에 보면은, 어, 주인공으로 나오는 장그래, 지방 학교를 나왔고 학벌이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보면은 비정규직으로 회사에 들어와서 어려운 가운데 일을 잘 감당해내는 주인공의 역할을 하는 장그래가 있었고요. 또 그 반대로 보면은 굉장히 좋은 학벌과 서울 태생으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장백기라고. 어, 두 사람을 비교해서 이렇게 그 극 가운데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생과 같은 그 인생을 사는 이 젊은이에게 굉장히 꿈을 심어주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펼쳐가면서, 그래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어. 어딘가 짓눌려 사는 인생이 아니야. 젊은이답게 꿈을 펼쳐가며 살아야 돼. 그 이야기들이 점점 더 이야기 전개 상황 속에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성경에도 있고 우리들 삶 가운데도 놓여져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매달 누리고 있는 것들이 약 이백 가지 넘는다 그러죠. 그런데 우리나라 최고 권력자의 부인이 뭐 이렇게 보면은 자기가 옷을 구입했던 것들이 뉴스거리가 나와서 제가 피식 웃었습니다. 기가 막힌다. 왜냐하면 지금 노량진 앞에 있는 아이들이, 청년들이 공무원에 합격하기 위해서 이 년째 컵밥을 먹고 거의 몇 킬로 빠졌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젊은 아이들이 다큐를 보면서 저 아이들이 컵밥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도 겨우겨우 먹으면서 오늘은 두 끼밖에 못 먹었어요 라는 청년들이 있는데, 어떻게 최고의 권력자 부인이 일 년 내내 옷 구입한 것들이 몇 억이 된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그걸 밝히라고 하는 기관이 생기고 이런 어떤 모양이 생길까? 어, 뭐 일단 한 시장이 보면은 자기 부인을 통하여서 칠곡 공무원에게 보면 심부름 시키는 내용이 뉴스거리가 되어서 몇 달째 속 시끄럽게 하였습니다. 저런 뉴스는 하지 않으면 좋겠다. 우리 젊은이들에게 굉장히 큰 상처를 주는 것 같다. 뼈아픈 어떤 이런 우리를 짓누르게 하는 이야기들이 뭐 한두 가지겠습니까? 어, 저로서도 보면은 몇 달째 외식한 지, 밖에서 뭐 식당에서 밥 먹어본 지 오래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문제가 되면 성도들 전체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냥, 어, 목양실에서 혼자 도시락을 구입해서 먹겠다. 이건 몇 달째거든요. 나만 겪는 일이냐고요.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자신만 괴롭고 힘들고 외로운 어떤 싸움을 싸우고 있다 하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대부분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비교당하고 또 때로는 무시당하기 싫어서 뭔가 물질을 모으려고 애써야 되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하고 있죠. 코로나 같은 이 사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면 어딘가 짓눌려 있다라는 생각을 갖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욕심 때문에 또 우리의 어떤 여러 가지 죄악 때문에 이렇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것 주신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롭게 살라고 편안하게 기쁘게 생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 주시는데, 그 첫 번째가 이렇게 짓눌려 있구나, 그런 어떤 감정에 우리가 굉장히 어려워할 때 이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것을 첫 번째 인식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들이 읽었던 말씀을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열두 해, 이 십이 년째라는 이야기가 여러분 성경에 혹시 성경을 읽어가면서 기억나는 부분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올라갈 때 열두 살 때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열두 살 때부터 성인으로 인정하는구나. 어, 그때부터는 결혼할 수도 있고요. 또 어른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나이가 열두 살이라고 그러는구나. 어, 열두 개 지파를 모아서 예수님께서는 여 지파에 있는 여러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열두 개 지파라고 말하는구나. 그리고 또 그들에게 있어서는 십이라는 숫자를 완벽의 숫자로 이렇게 이해하여서 어, 실제로는 열두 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십이라는 숫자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즐겨 사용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십이라는 숫자, 열두 해를 알았다라는 것은 해볼 것 다 해봤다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한방에도 가봤고 양방에도 가봤고 이렇게 민간요법도 썼는데 그런데도 낫지 않았다. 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본문을 다른 복음서하고 비교해서 같이 보시면 이 앞에 있는 사건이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야이로의 딸이 죽었습니다. 죽어갑니다. 이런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회당장 야이로가 어, 자기 딸을 좀 고쳐달라고 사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딸을 고쳐주러 가다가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든 사건이 그 사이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 본문을 자세히 읽다 보면 성경을 교회학교 출신들은 기본적으로 이 본문을 읽었다면 틀림없이 십이라는 숫자는 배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야이로의 딸이 열두 살이었거든요. 이해가 되십니까? 야, 왜 하필 십이냐고. 야이로의 딸이 열두 살 때 이 일들이 생겼다라고 나오고 열두 해 동안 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십이라는 숫자를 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할까? 절망이라는 어떤 숫자가 가득 차서 더 이상 폭발할 정도로 힘든 시간이 왔다. 그걸 지금 표현해 주고 있거든요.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이렇게 견딜 수 있을 만큼 이제 절망적인 그 숫자가 가득 차서 더 이상 이 풀로 찬 이 상태 속에 더 이상 저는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어요. 제 우울한 감정, 공황장애, 아니면 돈에 대한 문제, 자식에 대한 문제, 이 절망적인 어떤 숫자가 가득 차서 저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어요. 그 이야기를 야이로의 딸을 이렇게 빗대어서 이야기하시기도 하고 혈루증을 앓고 있는 그 여인이 십이 년째 이라는 어떤 표현들을 해주고 있었다는 사실을 혹시나 한 번 정도 교회 속에서 들어보거나 내가 묵상하는 가운데 깨달은 부분이 있었냐는 겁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은 숫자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 모든 배경적인 문화, 그리고 또한 배경적인 여러 상황, 그리고 아픔보다는 주변 사람들이 자신들을 비아냥거리는 수군대는 그 말에 견딜 수 없는 아픔, 이것들이 다 포함되었을 때 부끄러움을 무릅쓰고도 저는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만, 오늘 예배 드려야만 제가 자유로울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이 기쁨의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연결해 놓은 것이 보면 십자가 사건이거든요. 외경에 보면 한 여인이 그 외경에 이 등장한 인물 이름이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베로니카. 그 외국 드라마나 아니면은 뭐 책들을 보거나 그러다 보면 이름이 베로니카라는 이름이 자주 등장합니다. 어디에 나와 있냐면 외경에 있습니다.
성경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이 베로니카라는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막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쓰러졌습니다. 쓰러져서 온 얼굴에 피가 막 흐르고 이러니까 여러분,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다 보면 한 여인이 뛰쳐나와서 손수건을 갖고 얼굴을 닦여주는 장면이 잠깐 오버랩되어서 지나갑니다. 베로니카입니다. 그 여인을 등장시키고 싶어서 외경에 나온 그 여인을 부각시키고 싶은 그 장면이 있는데 그 베로니카가 예수님의 얼굴을 닦여주면서 그 예수님을 얼굴을 닦여줬던 그 수건이 예수님의 얼굴이 영원토록 그 수건에 딱 찍혀버리는 그런 장면들이 부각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러고 난 뒤에 보면은 어, 딸을 놓으면은 우리 딸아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이 짓눌려 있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행복하게 아름답게 생활했으면 좋겠다 해서 아이 이름을 베로니카로 지은 사람이 꽤 많다는 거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정도 되면 기억 안 하실 거니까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보면 이렇게 베로니카나 아니면 열두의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이나 야이로의 딸이나 어쨌든 우리가 견딜 수 없을 만큼 절망, 절망, 절망했던 상태 속에 가득 찬 어떤 이 상태 속에 스스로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 깊이 빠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 사람이 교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밤마다 가위에 짓눌려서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이야기해도 뭐 이 약을 지어줘도 안 되고 저 약을 지어줘도 안 되고 그렇게 해서 아로마 향초를 피워놓고 잠을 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몇 년 전에는 아로마 향초가 굉장히 유행했지 않습니까? 한 번도 안 피워봤습니까? 아로마 향초를 피워보고 이렇게 피워놓고 잠을 청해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처음은 아로마 향이 나니까 집안이 가득히 좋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것 또한 아주 이렇게 매캐한 냄새, 냄새 나는 것 같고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그 성도가 어, 자기의 했던 불면증처럼 짓눌려 있는 자기의 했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는 어, 한 의사 선생님이 혹시 잠버릇이 어떤지 씨씨티비를 한번 켜놓고 어, 촬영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랬더니 문제가 쉽게 해결됐답니다. 어떻게 쉽게 해결됐냐면 자기 집에 키우던 고양이가 자기 가슴 위에 올라와서 자는 거예요. 그래서 밤새도록 짓눌렸던 거예요. 이게 우리의 생활이라고요. 아무것도 아닌 것들 보면 자기를 짓눌리고 있는 것, 그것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도 우리 스스로는 그거 발견하지 못하여서 스스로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도 아무 소용없었던 우리의 삶을 이 성경에서는 빗대어서 우리에게 스스로 해결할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왔으면 좋겠다, 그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한 계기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계기를 마련해 줄 것이다. 이십칠 절 말씀 여러분 눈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다음 이십칠 절 마지막에 뭐 했습니까? 듣자 말자 찾아가서 손을 댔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으면 해결된다고요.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돌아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이게 율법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더럽고 추한 여인이 예수님께 손을 댄다는 것은 율법적으로 맞지 않았습니다. 하시면 안 됩니다. 성 밖에 내쫓김을 받거나 돌로 얻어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기에 있는 두 가지 동사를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혹시 짓눌리거나 그럴 때 이 믿음의 계기가 찾아오면은 듣고 바로 행하는 것, 듣고 믿는 것, 이것들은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 것이 들은 즉시 그들은 믿음대로 행하였더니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간에 한두 사람이 아니라 들었고 그리고 터치하였더니, 듣고 믿음대로 행하였더니, 듣고 그대로 행하였더니 기적을 그들은 경험하였다. 이게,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주된 내용입니다. 소문을 듣는 사람은 많습니다. 아마도 그 마을에서 어, 가버나움이나 아니면은 이 주변에 있는 수많은 동네에 예수님께서 지나갈 때 소문 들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겠습니까? 그냥 질병 앓고 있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도 아니었을 것이고, 오늘 또 오만여 교회 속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듣는 사람들도 이미 들려지지 않는, 내가 스스로 결정하여서 이미 귀를 닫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듣기, 듣는 자체도 어렵겠지만, 그런데 똑같이 들었지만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있고 그 듣고 믿음대로 행하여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말씀 가운데 교훈합니다. 소문 듣는 사람 많습니다. 교회 가면 이렇게 되더라 저렇게 되더라, 들은 대로 믿을 수 있다면 참 은혜스럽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자존심 문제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유를 느끼려면, 진정한 자유로운 어떤 삶을 누리려면 그 자유 속에 포함되어 있는 무엇이 있냐면 자존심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교회 와서 율동하는 것 굉장히 참 자존심 상하는 어른들이 많거든요. 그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한 오 학년, 육 학년 반대 사춘기가 되면 선생님 말 잘 안 듣습니다. 자존심 세웁니다. 근데 야이로라는 이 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회당장이라는 그 명칭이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그 마을 가운데서는 최고의 유지였습니다. 좀 부자였고요, 가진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남난 옷 한 벌밖에 없는 젊은 청년인 예수께 가서 무릎 꿇고 저 아이 살려주세요. 이거 자존심 구기는 일입니다. 하기 힘들 겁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마도 오늘날 또 보면은 내가 이렇게 보면은 뭘 그렇게 답답해서 새벽부터 나가서 기도해야 돼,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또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 두 눈과 이 콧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제 죄가 용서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저를 짓누르고 있는 이 문제가 해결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통곡할 정도로 찬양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다면 기적을 경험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자존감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유하려면 절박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 이 시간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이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기회가 있을 수 있겠거니 없겠거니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끊어버리지 못한 습관, 절박성을 갖고 내가 지금 크리스찬답게 이거 끊어지, 끊어버리지 못한다면 나에게는 진정한 자유가 없을 것 같다. 그렇다면 이 말씀 가운데 나에게 주어진 이 계기를 통하여서 믿고 그대로 행하였을 때 하나님 은혜 입을 수 있다는 그 확신 속에 절박성을 가져야 될 것 같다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 세 번째 이렇게 교훈하십니다. 눌린 것에 자유하려면 믿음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가 자기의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어, 이것들을 실제 우리에게 기적이 나타난 것을 여러분들 알게 되면은 굉장히 두렵습니다. 수술대, 수술대 위에 누워서 하나님 이 시간 기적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백 퍼센트 믿음이 충만해질 때요, 기적이 나타날 것을 생각할 때 두렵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이런 어떤 또 기적을 저에게 보여주실 것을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되어질 때는 그냥 썩 지나가는 별일 아닌 일 같지만 그것이 나에게 기적으로 나타나게 된다 생각할 때는 굉장히 두렵고 떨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여인 십이 년 동안 기다렸던 일입니다. 오늘 그 사건 현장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믿음의 결단은 기적을 낳는다는 것을 이 여인은 알게 되었습니다. 혈루증으로 굉장히 보면 불결한 여인으로 일컬음 받았던 이 여인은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놀라운 일들을 이 여인을 통해서 나타나 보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해령이라는 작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어, 이렇게 보면 어, 디제이도 이렇게, 어, 이렇게 경험했고 방송에도 보면 많이 나와 있는 오해령, 지금은 경기도 화성에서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죠.
이 오혜령이라는 분, 제가 그, 그 간증을 다 듣고 난 뒤에 기가 막히다. 어, 남편 되신 분이 성당에 가서 이렇게 신부님에게 같이 이야기하다가 결국은 그 신부님에게 통곡하고 울고 막 그렇게 하다가 제가 알기로는 그 신부님이 지금 목사님이 됐습니다. 권오정 목사님. 지금 화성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목회 잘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 오혜령이, 오혜령이라는 이 작가가 여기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 꼭 자기와 같다라고 유튜브에 간증을 올려놓은 것들을 여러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고등학교 다닐 때 자기가 다니는 고등학교는 이렇게 매일같이 예배를 드리는 미션 스쿨이었다. 그런데 자기는 예수님을 믿는 걸 굉장히 미련하다고 생각하고 창피스럽다라고 생각했답니다. 왜냐하면 인생에 실패를 하는 사람만 교회 다닌다고 자기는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작가로서 좀 유명해지고요, 어, 글도 수필도 많이 쓰고, 어, 이렇게, 어, 드라마 대본도 많이 쓰고 멋지게 인생이 쓰-, 성공했다고 생각할 때 자기에게 몸이 이상하다 생각해서 병원에 가봤더니 위암, 그리고 임파선 말기암으로 통하여서 당신은 살아도 구십 일 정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집에서 이 혈루증 앓고 있는 이 여인이 옷자락을 만지면서 통곡하듯이 통곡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동안 기도했다고 그분은 표현했냐면 육 개월 동안 통곡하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육 개월 동안 통곡하고 기도하고 난 뒤에 어느 순간 너무너무 추워서 오한이 갑자기 와서 이불을 끌어당겨 덮으려고 하다가 자기 임파선을 슬쩍 만졌는데 그렇게 이렇게 몽골이 져서 엄청나게 크게 쥐어지던 그 암덩어리가 없더랍니다. 다시금 만져보고 다시금 만져보고 병원에 뛰어가서 육 개월 동안 통곡하며 기도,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했더니 암덩어리가 하나도 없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도 살아있어서 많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오혜령 작가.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여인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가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삼십사 절에 말씀하신 것이 자에게 역력하게 들려왔다고. 오늘 이 예배를 들려, 어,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들 혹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까? 하나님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고요. 나는 예수님을 믿는지 믿지 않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아직도 절박성이 없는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깨달으시면 좋겠습니다. 일평, 인생 실패자들만 교회 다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오혜령 씨. 그는 자기가 만난 예수님은 너무 놀랍더라는 겁니다. 그냥 오한이 와서 이불을 당겨 덮으려고 했다가 임파선을 살짝 만졌는데 그게 그 엄청나게 손에 지켜지던 암덩어리들이 다 사라지고 어디에 사라든지 하나도 없더랍니다. 깨끗하게 치유가 되었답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던 외로운 여인, 아무도 친구 삼아주지 않고 빈손밖에 없고요. 그에게는 아무 가능성도 없었는데 하나 잡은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잡는 순간 외로움도 끝났고요, 질병도 끝났고 그, 그가 붙잡은 것으로 통해서 눌린 모든 것들이 해결받은 것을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람 붙잡고 계십니까? 근심이 찾아올 겁니다. 명예를 붙잡으려고 애를 쓰십니까? 명예를 붙잡았더니 시험거리가 찾아오게 될 겁니다. 우리는 피 묻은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을 붙잡는 순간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을 말씀 가운데 교훈하십니다. 아마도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질병과 바이러스와 인간관계와 수많은 것들에 눌려있고 힘들어하는 상황 속에 있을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시면서 눌린 것에 자유케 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신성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